자, 이제 갑시다. 진짜로. 너무 오래 뻐겼어요. 딴짓하면서. 세르클 체육관의 체육관 관장은 싸우는 파티시에 단풍님? 어? 여기가 올리브 저거였어? 아, 청순해 보이는 외모라고? 여성분인가? 보통 남성한테 청순하단 말은 안 하잖아. 어? 네모 여기 있네? 응. 아, thank you. 뭐지 쟤? 쟤 뭐지? 자, 여기서는 화살꼬빈이 메인입니다. 올리브? 아니 아니, 귀뚫두기 말고 대화부터 하자. 아, 어? 얘는 뭐지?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나? 약간 기억에서 지웠어. 도전자 이름을 등록하겠습니다. 체육관 테스트를 클리어해야 된다고? 올리브 굴리기. 올리브의 고장 세르클 마을에서는 옛날부터 풍작을 기원하며 올리브 수확제를 열고 있습니다. 올리브를 본떠 만든 공을 굴려서 골에 넣으면 체육관 테스트 클리어. 그러면 내년에 올리브가 많이 수확될 거다. 아, 그 풍습이라 그랬죠. 자세한 룰은 회장에 있는 스태프에게 들어주세요. 올리브 굴리기 회장은 마을 북쪽에 있습니다. 마을 북쪽으로 갑시다. 그걸 해야 체육관에 도전할 수 있다. 어, 약간 커찼네요. 마을 북쪽이 여기 말하는 건가? 어? 뭐야, 플라베베? 아, 나 없을걸 플라베베가? 그 되게 조그만 꽃같이 생긴 애 말하는 거 아닌가 그게? 음, 없어요. 미안. 다음에 잡으면 올게. 올리브 굴리기 회장이 어딘데 그래서? 아, 저기구나. 가자.
빠빠라빠빠바. 비켜, 친구야. 어? 저 엄청나게 무식하게 큰 건 뭐죠? 올리브 굴리기. 올리브 굴리기 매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체육관 테스트의 올리브, 아, 체육관 테스트 올리브 굴리기는 거대한 올리브공을 온몸으로 부딪혀서 굴리는 체력 테스트. 다양한 장애물을 토, 돌파하여 골대 바구니에 올리브 공을 넣는데 성공하면 클리어. 도전. 알겠습니다. 빨리 시작이나 합시다. 뭐야? 아, 이런 거야? 하, 세상에. 올리브 굴리기에 도전! 도전! 왜 시작 안 함? 이거 설마 배틀인가요, 이게? 배틀이구나. 뭔가 했다. 아, 귀뚫토크. 쏘기. 어, 아프다. 역시 진화체가 차이가 나서. 어? 급소 맞았나? 왜 이렇게 세게 맞았지? 맞네. 그게 아니면 저런 딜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개꿀. 비켜요, 아주머니. 아이. 아, 올리브가 그리고 왜 이렇게 커? 보통 한 세 명 둘 텐데, 트레이너를. 여긴 두 명인가 봐. 맞는 거 같죠? 두 명인 거 같죠?
선생님 비키세요. 혼나십니다. 예? 벌레는 새한테 안 돼요. 이거 포켓몬 그거 그 타입 설명 보면은 상성 설명 보면 설정 꽤 재밌게 돼 있어요. 그 드래곤이 얼음 타입에 약한 이유 이런 것들 되게 현실적인 저거를 넣어놨거든. 그래서 좀 재밌어 보고 있으면. 공룡은 빙하기에 멸망을 아예 멸종을 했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빙하기를 견디지 못했잖아 걔네들은. 운석도 운석이고. 그리고 페어리 타입에 약한 이유가 뭐 동화 속 드래곤들은 대체로 요정들한테 약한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돼 있어 또. 벌레가 비행 타입에 약한 이유는 새들은 날아서 벌레를 먹는다. 대충 그런 느낌? 그래서 그거 보고 있으면 재밌어. 빠빠라바 빠라바 빠바 빠빠바. 흠, 너무 쉬웠는데? 하긴 첫 번째 체육관이니까 이거는 회복을 한번 돌리고 갑시다. 빰빰빠라밤. 어? 저게 왜 아이콘이 빈 걸로 나오지? 예.
네. 이건 뭐 세이브고 나발이고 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질 거라 생각을 안 합니다. 지면 가문의 수치야. 벌레 타입 관장한테 지는 건. 갑자기 벌레가 그 어? 전기 충격이라거나 아니면 돌떨구기라던가 어... 뭐 냉동 펀치 이런 걸 쓰지 않는 이상은. 음... 여성분 맞네. 멀리서 봤을 때는 약간 구분이 안 갔어. 분간이 안 갔어. 청순하신가? 그런 스타일인가? 파, 파티스리 사보니에르? 파티스리 사보니에르의 점장? 음... 그럼 이제 시끄럽고 붙을까요? 솔직히 벌레 타입은 웬만하면 방심해도 되지 않을까. 체육관 관장 단풍. 콩알뜨기. 아, 되게 봐주면서 가시네. 이거 피 달지 않나? 아니네. 니트로 차지. 스피드 올라갔고. 격투지? 그거 별로 안 아파서. 아닌가? 노멀인가? 스피드 한 단계 더 올리죠? 타렌툴라? 아니요. 그대로. 걔 왜 순수 벌레 타입이잖아. 아, 맞다. 지금 자력이 아니다. 어? 얘 아직 노멀이다. 쪼기가 더 세겠다. 쪼기는 자력이거든. 아니면 여기서 테라스탈 쓰자 슬슬. 그래도 되겠다. 깜지곰? 아니 벌레 타입이 왜 갑자기 깜지곰을. 격투 스킬은 없는데요?
아씨, 니트로 차지 날리네. 까비. 스피드 랭크 올라간 거 날렸어. 아니 깜지곰이 갑자기 왜 튀어나와? 아니 곰이랑 벌레랑, 아 아니 아유 그래도 말이 안 되지 않나? 아니 차라리 독침붕이 나오면 모를까. 어쩔 수 없지. 테라스탈. 나 우리 캬루 테라스탈 처음 써보는 것 같아. 해바라기? 설마 깜지곰 벌레 타입이니? 테라스탈이? 아이, 아이 그런 소리 나지 마 진짜로. 그래서 깜지곰을 쓰는 건 아니지? 아, 아 안돼. 아 풀타입은 벌레 타입한테 약하다고. 아니 갑자기? 아니 이런 게 어딨음. 아이 아니 깜지곰이 왜 벌레 타입을 테라스탈로 갖고 있어요? 아니 뭔 말도 안 되는 진짜. 아니야, 그냥 레벨빨로 이기자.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근데 이게 연속 자르기가 문제가 있어. 저거 맞을 때마다 데미지가 올라가거든? 그래서 이번 턴에 우리 캬루가 못 잡고, 만약에 못 잡고 연속 자르기로 또 죽잖아? 아, 연속 자르기를 한 번 더 써서 그걸로 죽잖아? 그럼 이제 다음에 나오는 웬만한 애들은 거의 다 one turn killer요. 연속 자르기 네 번이면은 <laughs> 엄청나게 세거든? 저거 진짜 주의해야 돼. 그 밀탱크 옛날에 골드 버전 때 저런 거 있었잖아. 그, 그 구르기인가? 그거 이제 우리 동년배들은 되게 많이 참교육을 당했었단 말이야. 그 이유가 구르기도 똑같아요. 구르기도 맞추면 맞출수록 딜이 올라가. <laughs> 오씨, 야 깜지곰 벌레 타입은 상상도 못했다 진짜로. 와, 아니 저렇게 해버린다고? 오, 이 게임 실전 이런 식으로 가겠네. 야 씨.
자, 예상치 못한 걸로 약점 지워버리고 이렇게 날라오겠네. 세르클 체육관 클리어 챔피언 로드. 그래도 뿌듯은 하네. 와씨, 좀 쫄았다. 많이 쫄았다 솔직히. 야, 벌레 타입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laughs> 그냥 오버하는 게 아니라 어, 솔직히 시겁했음. 체육관 배지를 한 개 갖고 있으면 이십오 렙까지 포켓몬을 잡기 쉬워진다. 알겠습니다. 달려들기? 에이, 기왕이면 연속자락이 주지. 연속자락이 되게 좋은데. 칼등치기라던가. 음... 아, 이거 아까 내가 피브이피에서 맞았던 그거구나. 기술 머신 머신으로 만들 수 있다. 단풍 누나 귀엽네. 약간 되게 푸근한 누나 같아. 되게 잘해줄 것 같아. 어쨌든 이렇게 첫 번째 체육관을 무사히 클리어했습니다. 뭐지? 교장 선생님인가? 네모네. 합격했어. 별거 아니었어. 각지를 돌고 있다고 벌써? 너 아까 막 뭐 하러 나간다 그러지 않았니? 그새? 알겠어요. 강해지기 위해서라면 여기저기 둘러보는 것도 좋을 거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페퍼 쪽도 퀘스트 하라고 이렇게 넌지시 알려주는 거네. 내가 하고 싶을 때 할게, 전부 다. 어차피 다 하게 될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되게 쉬웠던 벌레 타입 넘어가고, 흠, 그 다음에 목표를 여기로 잡아볼까? 어차피 레벨은 상관없는 거잖아. 그지? 자세히 본다? 목적지로 설정한다. 자, 뛰어갑시다. 아이. 빰빰빠라밤.
내가 지금 저쪽으로 갈 때, 어, 그치. 이걸로 가면 더 빠르, 어, 아닌가? 이거 못 넘어, 아! 이거 육로로 못 가는 동굴이었어. 어? 어, 이러면 나 여기 못 가나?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음... 나중에 뭐 공중날기 배우고 가도 되긴 하겠는데 일단 그거 살짝 고민해 볼게요. 제가 어디 먼저 갈지.